안녕하세요, 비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장비를 쓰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박의 장비 리뷰? 리뷰는 아니고 그냥 소개인 것 같고요. 제 장비 소개. 제가 소개를 말을 잘 못해서 그냥 소개. 첫 번째로는 제 장갑을 소개해 드릴게요. 러프앤로드라는 장갑인데 이 쇼에이 헬멧이랑 같이 구매한 잘못이 구매한 장점으로는 우선 이제 손바닥 보호대가 들어가 있고, 여기 손등 보호대, 여기 손가락 보호대, 여기 손목뼈 보호대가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손목뼈 보호대가 들어가 있어서 장갑으로서는 보호대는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대는 7만원? 7만원에서 8만원 정도로 산 것 같고요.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장갑이 요 장갑인데 이거는 구멍도 뚫려 있고, 보이시나요? 여기 쓸 일이 없어요. 이거는 버려야 돼요. 요 장갑은 겨울 방한 장갑인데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버려야 돼요. 아, 이거 던지면 안 되지. 그리고 두 번째, MT 아톰 헬멧입니다. 슈프림으로 아주 도배를 했습니다. 이 헬멧은 시스템 헬멧인데 이렇게 이 sun visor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오전에 낮에 햇빛을 받으시면 이 sun visor로 이렇게 타실 수 있어요. 죽이죠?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일단 두상이 너무 커 보여요. 대두핏이죠. 엄청난 대두핏이에요. Z7은 좀 작게 느껴지고 이게 가벼워요. 또 이 sun visor 때문에 그런지 무겁고 엄청 커요. 엄청 커. 이런 것보다는 아시아인 두상에 맞는 아라이나 쇼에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쇼에이 헬멧은 쇼에이 Z7이라는 모델명인데 <clears throat> 이거는 이 쉴드까지 포함해서 한 42만원 정도? 한국에서는 이 헬멧만 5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쉴드까지 하면은 한 60만원 정도 되겠죠. 일본에서 사셔야 42만원 정도에 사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라이딩 부츠예요. 굳이 말 안 해도 인증이 되어 있는 브랜드 알파인스타고, SMX6라는 모델명이에요. 복숭아뼈 쪽에 들어가 있고, 여기 뒤꿈치 들어가 있고, 슬라이더도 달려 있고, 여기 정강이 보호대도 한 20만원 후반대인가 30만원 초반대에 산 것 같아요. 이것도 할인할 때 제가 산 거고요. 저는 할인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제 라이딩 자켓인데 이제 이것도 산지 한 2달 정도 됐어요. 알파인스타 자켓인데 이거는 중고로 샀어요. 제가 돈이 없어서 한 16만원, 17만원에 산 것 같고, 어깨 보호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팔꿈치 보호대 들어가 있고, 여기 가슴 보호대도 들어가 있어요. 안 좋은 게 허리 보호대가 없어요. 허리 보호대가. 이게 완전 소프트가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있으나 마나. 제 두 번째 자켓인데 이게 메쉬 자켓인데 이것도 어깨 보호대, 여기 팔꿈치 보호대, 이건 가슴은 없어요. 이거 등도 완전 이거 없는 거, 없는 있으나 마나. 그냥 여름에 제가 요번 여름에 잘 썼고요. 블루투스는 이게 모토 A1이라는 블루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톡으로 전화 연결해서 통화도 되고, 노래 듣기 되고, 전화 받기 되고, 사운드 조절되고, 그냥 이렇게 터치만 하면 가격 대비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이 이게 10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엄청 쌌어요. 하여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액션캠은 지금 아이쏘우 엣지를 사용하고 있고, 요번에 소니 액션캠을 하나 더 구입할 예정입니다. 이게 다예요. 지금 <laughs> 라이딩 진은 제가 없어요. 3월이 다 돼가니까 이제 season on이 될 거예요. 라이더분들 이제 항상 조심히 다니시고 다 풀장비하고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소개로 끝마치겠습니다.